네, 여기는 이제 고구마 실험밭인데요. 제가 저번에 고라니한테 세 번 당하고, 자, 수확을 했을 때 그 모습을 영상으로 올렸는데요. 아, 여기 사월 이십일 날 심은 거는 캤습니다. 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가 이제 오월 십일이죠. 여기 오월 삼십일 것도 캤는데, 어, 생각보다는 <laughs> 그래도 좀 나왔어요. 아, 여기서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고라니가 그렇게 뜯어먹었는데, 세 번인, 세 번에 걸쳐서 뜯어먹었는데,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일단 사월 이십일 날 심은 게 제일 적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월, 아, 십일 날 심은 거, 오월 삼십일 날 심은 게 제일 씨알도 좋고, 얘네, 여기 오월 십일 날 심은 게 굵기는 제일 굵어요. 근데, 아, 상품 가치는 오월 삼십일 날 심었던 게 제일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아, 이거는 이제 여기가 바로, 아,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건데, 자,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전번에 실험할 때, 아, 저, 전번에 캘 때, 아, 저 고구마 세 줄기 캤죠? 아, 세, 세 개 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남았죠? 남았는데, 그때 캘 때 좀 의아한 게, 저도 좀 의아한 게, 이쪽에, 이쪽에 얘네들이, 얘네들이 이제 저기 뭐야, 유월 이십일 날 심고 얘네들은 칠월 십일 날 심었거든요. 그런데 유월 이십일 게 더 씨알이 더 작아. 얘네들이 조금 더 굵었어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영상을 보시는, 보신 분들도 아마 고개를 갸우뚱하지 않으셨을까 해서 오늘 다시 한번 여기서 한 어, 샘플로 두 개, 여기서 또 샘플로 두 개, 그리고 다 캔 다음에 한번, 어, 비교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 혼자 캐니까 카메라가, 아, 조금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양해 바라고요. 조금 그래도 고라니가 뜯어 먹었어도 잎이 여기 조금씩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런데요. 뭐 거의 줄기에는 거의 뭐 잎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보세요. 고라니가 끝, 끝에 이제 조금 나온 거 요거밖에 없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얘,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도 거의 없잖아요. 잎이 거의 없어요. 여기 이제 새로 잎이 좀 나왔죠. 여기 이 부분. 요거 두 개를, 이게 이제, 음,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건데 한번 두 개를 캐보겠습니다. 얘랑 얘랑 캐보겠습니다. 자, 속성으로 금방 먹을 거니까, 아, 상처가 나더라도 빠른 속도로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나올까요? 어, 달릴 수도 있겠다. 좀 짱짱하게 당겨지는데. 조심, 그래도 조금 조심스럽게. 어, 있네. 자, 있습니다. 자, 빠른 속도로. 아이고, 야, 지켜버렸는데. 여기 있고요. 요거 유치원생용. 자, 여기 지금 아, 아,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거예요. 아, 어디 또 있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조그만 게, 자잘한 게 세 개 나왔어요. 요렇게 요거 치면은 네 개인가? <laughs> 네, 네 개 나왔어요. 없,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안 보여. 그 다음에 또 옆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 옆에 거. 아, 이것도 몇 개, 조그만 거 좀 달렸을 것 같은데? 달렸네. 달렸어요. 일단, 아유, 너무 애기다. 아유, 너무 애기. 아주. <laughs> 어, 그래도 먹으려고, <laughs> 이거, 이건 대박이다. 이게 언제 심었냐면요. 아, 내가 계속 반복을 하죠. 아, 유월 이십일 날, 유월 이십일 날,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거예요. 아, 자, 아, 일단, 이렇게 나왔네. 이쪽은, 아, 이쪽은 이렇게 나왔고. 근데 고라니가 안 먹었으면 얼마나 괜찮았을까요? 자, 있죠? 두 개 캤는데, 거의 잎이 삼 차에 걸쳐서 잎을 먹었기 때문에 뭐 거의 잎을 달지 못했어요. 그런데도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늦게 심었잖아요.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거잖아요. 거기다 고라니한테 당했지. 자, 그럼 칠월 달 걸 또 캐볼게요. 이 밑에 거 요놈하고 요놈 캐보겠습니다. 자, 요놈.
될 수 있으면 대충 비닐을. 어, 여기 무슨 구멍이 있어? 어휴, 이게 뭐야? 어, 어우, 두더지가 와서 먹어버렸나봐요. 없는데? 여기가, 아, 홀이 생겼어. 커다란 혹이, 홀이. 아유, 고라, 저기 두더지가 먹어버렸나 본데? 그럼 옆에 거 캐고 가. 아, 아, 저, 아, 저. 아, 이거 뭐 고구마도 아니잖아. 아휴, 없어? 없어? 없는데? 아유, 이게 뭐야? 꽝이야. 꽝이에요. 아, 그러면은 얘를 한번 캐볼게. 두더지가 먹었나? 어, 이거 좀 달렸을 것 같은데? 어, 있어요. 여보, 나왔고, 여기도 있어. 이게 지금 칠월 십일 날 심었죠? 고라니가 다 뜯어먹었죠, 세 번. 괜찮은데, 이것도? 어휴, 이 정도면 뭐 괜찮죠. 그러니까, 아유, 칠월 십일 날. 어, 이것도 좋아. 상품가치 A, A급인데, 이 정도면? 아유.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건 뭐야. 이건 아니야. 요, 요거는, 요거는 이쪽, 이쪽에서 달린 거야. 요거 세 개가 나왔고, 이쪽에서는 일단 탁 캐니까 홀이 생긴, 홀이 있었어요. 어, 두더지 구멍. 저 군뱅이 봐요, 군뱅이. 아, 그래서 여기는 꽉 나왔고, 여기는 먹기 좋은 거. 세 개. 이게 칠월 십일 날. 아, 그러면은, 마저 몇 개 있는 거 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힘드니까 조금 쉬었다가. 네, 다 캤습니다. 아, 힘드네요.
근데 아, 한 백 개 정도? 고라니가 다 뜯어먹어서 잎을 죽은 거가 한 두 개, 세 개, 두세 개 돼요. 그래서 한, 아, 좀 온전한 게 한 다섯, 온전한 것도 아니죠. 고라니가 <laughs> 다 뜯어먹었으니까. 그래서 캘만한 게, 그래도 캘만한 게 한, 아, 한 백 개 정도 되는데, 어, 이게 유월, 유월 이십일 날 심은 거예요, 이게. 아, 근데 조그매요. 씨알이 되게 작아요. 예, 엄청나게 작은데, 어, 한 세 개 정도는 달았어요. 그래도 고라니가 안 뜯어 먹었으면, 아, 많이 컸겠죠. 더 많이 달았고. 그런데 이변이, 이건 칠일, 칠월 십일 날 심었거든요. 칠월 십일 날 심었는데, 가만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늦게 심어가지고 고라니한테 두 번 당한 것 같아요. 칠월 칠월 십일 날 심은 거는. 그래서 그런지 씨알이 좋아요. 얘네들은. 어우, 이, 이 등급은 되는 것 같아. 어, 좋잖아요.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고르고요. 예, 먹을만 합니다. 어, 얘도 두세 개는 달았어요. 그런데 삼 차에서, 삼 차에 걸쳐서 공격을 받은 유월 이십일 날 심은 애들은 좀 모양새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개수만 조금 더 많고 이렇습니다. 아, 그래서 고라니한테 잎을 뜯기면은 상당히 큰 영향을 받네요. 이거 보세요. 얘는 그러니까 칠월 십일 날 심었으니까 그 전에 또 한번 고라니한테 당했으니까 얘는 두 번 당한 거야. 고라니한테. 고라니한테 두 번 당한 애하고 얘는 세 번. 그런데 얘는 유월 이십일 심은 거고 얘는 칠월 십일 날. 그러니까 칠월 십일 날, 유월 말 뭐 심어도 먹을 만한 이 고구마가 나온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예. 자, 칠월 달에 고구마를 심어도 늦지 않다는 게 증명이 됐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거름을 전혀 안 합니다. 한 번도 안 했어요, 몇 년 동안. 아, 배수는 잘 되고요. 흙은 좋고요. 고구마, 아, 심기에는 아주 뭐 최적의 흙이에요. 예. 자, 오늘 아, 실험 고구마 마무리 하면서 또 새로운 걸 알아냈습니다. 예. 자, 고구마 칠월 달에 심어도 늦지 않다. 자신감을 가지고 내년에, 내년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